잠언 19장. 그릇된 입술을 가진 우둔한 자보다 가난해도 흠없이 걷는 이가 낫다. 지식이 없는 욕망은 좋지 않고 발걸음을 서두르는 자는 길을 그르친다. 사람은 미련하여 길을 망치고서도 마음속으로는 도리어 주님께 화를 낸다. 부유하면 친구가 많아지고 궁핍하면 있던 벗도 떨어져 나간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퍼뜨리는 자는 빠져나가지 못한다. 권세가에게는 비위를 맞추는 자가 많고 선물을 주는 사람에게는 모두가 친구다. 빈곤하면 형제들은 모두 미워하고 친구들은 더욱 멀어진다. 남의 말만 따르는 자는 얻는 것이 없다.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는 이는 자신을 사랑하고 슬기를 간직하는 이는 좋은 것을 얻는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퍼뜨리는 자는 멸망한다. 호사하는 것은 우둔한 자에게 어울리지 않고 제후들을 다스리는 것은 종에게 더욱 어울리지 않는다. 사람을 관대하게 만드는 것은 사람의 식견이고 남의 허물을 너그럽게 보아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다. 임금의 분노는 사자의 으르렁거림 같고 그의 호의는 풀밭의 이슬과 같다. 우둔한 아들은 아버지에게 재앙이고 아내가 투덜거리는 것은 끊임없는 낙순물과 같다. 집과 재산은 조상에게서 물려받지만 사려 깊은 아내는 주님에게서 온다. 게으르면 깊은 잠에만 빠지고 나태하면 배를 골른다. 계명을 지키는 이는 제 목숨을 지키지만 제 길을 업신여기는 자는 죽는다. 가난한 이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주님께 구워드리는 이, 그분께서 그의 선행을 갚아주신다. 아직 희망이 있을 때 자식을 벌하여라. 그러나 죽일 생각까지는 품지 마라.
화를 잘 내는 자는 벌을 받는다. 내가 그를 구해주려 하면 화를 돋울 뿐이다. 충고를 듣고 교훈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마침내 지혜로워진다. 사람의 마음속에 많은 계획이 들어있어도 이루어지는 것은 주님의 뜻뿐이다. 사람에게서 바랄 것은 신이다. 거짓말쟁이보다는 빈곤한 이가 낫다. 주님을 경외함은 사람을 생명으로 이끌어주어 그는 흡족히 밤을 지내며 환난을 겪지 않는다. 게으름뱅이는 손을 그릇 속에 넣고서도 입으로 가져가려 하지 않는다. 빈정꾼을 때리면 어수룩한 자도 깨닫고 슬기로운 이를 훈계하면 그가 지식을 얻는다. 아버지를 구박하고 어머니를 내쫓는 자는 수치스럽고 파렴치한 자식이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벗어나 헤매려거든 교훈 듣기를 그만두어도 좋다. 쓸모없는 증인은 법을 멸시하고 악인들의 입은 부정을 집어삼킨다. 빈정꾼들에게는 형벌이, 우둔한 자들의 등에는 매가 마련되어 있다. 잠언 20장. 술은 빈정꾼, 독주는 소란꾼, 그것에 취하는 자 모두 지혜롭지 못하다. 임금이 일으키는 공포는 사자의 으르렁거림 같아 그의 노여움을 사는 자는 목숨을 잃는다. 분쟁을 멀리하는 것은 사람에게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미련한 자는 모두 싸움에 뛰어든다. 게으름뱅이는 제철에 밭을 갈지 않고 수확철에 소출을 찾지만 아무것도 없다. 사람 마음속의 뜻은 깊은 물과 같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그것을 길어 올린다. 많은 사람이 저마다 제 신의를 외치지만 성실한 사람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으랴. 흠없이 걷는 사람은 의로우니 행복하여라. 그의 뒤를 잇는 자손들. 재판석에 좌정한 임금은 제 눈으로 모든 악을 가려낸다. 나는 내 마음을 깨끗이 보존하여 죄 없이 결백하다고 누가 말하랴. 서로 다른 저울추와 서로 다른 대박, 주님께서는 이 둘을 역겨워하신다.
아이도 이미 그 행동거지로 제 행실이 결백한지 올곧은지 드러낸다. 듣는 귀와 보는 눈, 이 둘도 주님께서 만드셨다. 잠을 좋아하지 마라. 가난해진다. 눈을 뜨고 있어라. 양식이 풍부해진다. 물건을 사는 이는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돌아가서는 자랑한다. 금이 있고 산호가 많다 하여도 더욱 값진 것은 지식의 입술이다. 낯선 이가 보증을 서면 그의 옷을 저당 잡아라. 남 모르는 자이므로 그것을 담보로 삼아야 한다. 속임수로 뺏은 빵은 달콤하지만 뒷날 그 입은 자갈로 가득 찬다. 계획은 협의로 이루어진다. 전쟁은 현명한 지혜로 수행하여라. 중상하고 돌아다니는 자는 비밀을 폭로하는 사람이니 수다스러운 자와는 사귀지 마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어둠의 시간에 그의 등불이 꺼진다. 처음부터 빨리 얻은 재산은 나중에 복이 되지 않는다. 내가 악을 되갚겠다 하지 말고 주님께 바라라. 그분께서 너를 도와주신다. 서로 다른 저울추는 주님께서 역겨워하시는 것이고 속임수 저울판은 좋지 않은 것이다. 사람의 발걸음은 주님께 달려있으니 인간이 어찌 제 길을 깨닫겠는가. 봉헌물 하고 경솔하게 말함은 사람에게 올가미, 그는 서운한 뒤에 마음이 쓰이게 된다. 지혜로운 임금은 악인들을 가려내고 그들 위로 탈곡기 바퀴를 굴린다. 인간의 영은 주님의 등불, 그것은 뱃속 온갖 깊은 곳까지 살핀다. 자유와 진실이 임금을 지켜주고 정의가 그의 왕좌를 받쳐준다. 젊은이의 자랑은 힘이고 노인의 영광은 백발이다. 깊은 상처는 악을 씻고 매질은 뱃속 깊은 곳을 씻는다.